일본 시코쿠 지방 에히메현의 현청 소재지인 마쓰야마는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도고 온천과 마쓰야마성이 있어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일본 유명 문학가인 나쓰메 소세키의 소설 도련님을 뜻하는 보짱의 무대가 된 도시입니다. 마쓰야마의 대표적 번화가이며 최대 규모 상점가인 오카이도는 활기찬 분위기를 풍겨냅니다. 에도 시대 이전에 지어진 천수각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마쓰야마 성은 천수각에서 마쓰야마 시가지와 세토 내의 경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삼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도고 온천은 일본 최초의 국가 지정 중요문화재 온천입니다. 료칸의 가이세키 코스 요리의 모습입니다. 여러 형태의 노천탕, 나쓰메 소세키의 소설 도련님에 등장하는 증기기관차인 보짱열차입니다. 마쓰야마 주요 관광지를 운행하며 마쓰시마의 운치 있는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에히메 어린이성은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놀고 배우며 창의력을 기를 수 있도록 조성된 체험형 어린이 시설입니다. 짚라인 코스도 있습니다. 마쓰야마의 독특한 먹을 거리입니다. 도미밥인 타이메시, 이치로쿠 타르트, 나베야끼 우동. 마쓰야마 어떠신가요?